안녕하십니까. 무릎 강화 운동 2단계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릎 강화 운동 2단계 첫 번째, 무릎 한 발 무릎 뻗기입니다. 자, 그 상태에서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무릎을 이와 같이 90도 자세를 취하시고 들이마시고 준비, 내쉬면서 뻗어주십니다. 들이마시고 내리고, 반대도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자, 두 번 연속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운동은 브릿지 2단계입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준비, 내쉬면서 최대한 위로 올라올 수 있을 만큼 올려주시고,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내려주는 동작입니다. 두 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세 번째 동작은 무릎을 이와 같이 앉아서 스트레칭 했던 방법 중에서 자, 이와 같은 방법으로 무릎을 펴주는 겁니다. 자, 무릎을 숨을 내쉬면서 발목을 배측 굴곡을 최대한 해서 8초 유지, 들이마시면서 내리시고, 네 번째는 테이블이나 짐 볼, 벽을 대고 스쿼트 하는 동작입니다. 자, 2단계의 네 번째 동작은 스쿼트인데요. 자, 이 스쿼트를 2단계에서는 벽을 이용하거나 짐 볼을 이용하거나 테이블을 이용해서 하는 방법입니다. 짐 볼을 이용하면 이 짐 볼을 이용하기 때문에 내가 강도를 작게 해서 무릎을 움직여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하나, 둘, 8개, 무릎에 불편함이나 통증이 없는 범위 내에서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짐 볼이 없으시다면 이와 같이 벽에 기댄 상태에서 벽을 이용해서 이렇게 내려가시면 벽에 내 체중을 분산시켜 줄 수 있기 때문에 무릎의 부하를 줄여서 강도를 내가 통증 범위 이전까지만 해줄 수 있습니다. 아니면 이와 같은 테이블을 위 앞에 테이블을 이용하는데 테이블, 이게 테이블이라고 하면 테이블을 잡고 그 상태에서 스쿼트를 할 수 있는 만큼만 해주세요. 통증과 불편함이 없을 정도만. 이때는 어깨 넓이보다 약간만, 고관절보다 약간 어깨 넓이 정도만 발목을 11자로 벌려준 상태에서 이와 같이 자연스럽게 통증이 없는 범위 내에서 이와 같이 움직여 주시면, 스쿼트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